너무 발 많이 넣지 마요. 예. 자, 아까처럼 영승아, 넌 네 마크맨만. 형이 승재 형이 앞에서 인주 형 잘 해줘야 돼. 아빠. 압박만 해줘. 그린이야, 그린, 그린. 봤어. 와, 나이스 수민이. 다시 그린. 사람 잡아줘, 사람. 아니지, 아니지, 아니지. 아이고, 왜 안 잡았어?
경준 어시 호선골입니다.
괜찮아, 괜찮아. 돌아와줘, 돌아와줘. 나이스. 잡아줘. 그렇지. 천천히 가, 천천히 가, 천천히. 그렇지, 나이스. 가자, 형 마무리, 마무리. 이거 봐. 슬라이딩 했어.
형, 그 후시딘 발라야 되는데 집에
응. 아프다.
씻고 꼭 바르세요. 추워가지고.
이게 찢어질 줄은 몰랐어.
근데 형이 일부러 한 게 아니라 넘어진 거 아니에요?
맞아.
<laughs>
계속 미끄러워가지고 슬라이딩이 의도치 않게 됐는데 그렇게 된지 몰랐어. 달라야지, 달라야지. 형, 승경 내려와야 돼, 내려와야 돼. 그렇지. 걷어, 걷어, 걷어. 걷어, 위험지역 그냥 걷어.
다 써요.
Gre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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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en. 영승이는 수남형, 수남형. 받아, 받아, 공봐, 공봐. 우리가 지금 압박당하자, 반대로. 그렇지, 나이스, 영승이. 가, 가, 가. 코너다, 코너다, 코너다. 뒤에 한 명 있어야 돼. 아, 좋다. 나이스, 나이스. 마무리 잘했어.
아프다며 형. <laughs> 상영이 아프다며.
누구, 상이?
와, 씨. 저 무서운. 아, 아니, 상영이 형 소인 조심해야 돼, 진짜. 아, 씨.
자주포 두 명이 한 팀씩 있네요.
그니까. 밸런스가 딱 맞지 않나?
어!
오, 조심, 조심, 조심. 잠깐만, 잠깐만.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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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. 아니, 아니, 아니. 천천히 다시 해, 다시, 다시. 다시 해, 다시. 괜찮아요, 형?
괜찮으세요, 둘 다?
안 다치게, 안 다치게.
안 나갔어요, 안 나갔어요.
아이고. 핑크, 아, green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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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reen. Green이야, green이야. 잡아줘, 잡아줘. 그치, nice. 아이고. 다시, 다시, 다시. 사람 봐, 사람, 사람.
뒤에 간다.
때린다. 그치. Nice, nice. 그치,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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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 와야 돼, 와야 돼, back, 와야 돼. Nice. 영수 nice. 예, 바로 슛. 아, nice. 이게 원터치로 가야 돼. 어, 원터치 가야 돼, 원터치. 오. 형 괜찮아? 아니, 호선이 일부러 그런 거 아니니까.
승재 형 발 안 좋은데.
형, 괜찮아? 파스 줘. 패스, 패스, 패스. 팅가만. 괜찮아?
형 계속 가지고 계세요.
펜 여기 있지?
예. 하나 해주시게요?
어. 뭐야? 아, 지금 주고 있구나. Good. 아, 오픈 좋았다.
아까 부딪혀서 대가리 박았거든요? 그때부터 맹해요. <laughs> 살짝 몽롱 느낌?
영승이 나와, 영승이 나와. 그렇지. 와, 좋았다, 영승이 좋았다.
Hustle 플레이.
어.
왜? 아픈가?
해결해!
만약에 넣었으면 괜히 <laughs>
뭐야, 저 새끼 저거.
왜 어디 아파? 어디 아파? 아, 그래?
아, 너무 힘들어.
다 써요, 다 써요, 다 써요.
갔어.
옆에 놨어요.
아, 아까 그냥 때릴걸.
나 맹해, 영승아.
왜 그래. 멘탈 잡아. 멘탈 잡아.
1분 남았습니다.
Nice! Nice 패스! 왔다, 원석준! 와! 아, 원석준.
뒤에 간다.
아, 안 돼! 어! <laughs>
이 골 패스.
원석준 가자! 왔다! 아.
뭐야?
경기 종료 사이렌.
<laughs>
경기 종료 사이렌.
어이가 없네.
오, 좋았다. 와, 마무리 하나요? 와.
끝났습니다.